3과제 인조네일 아크릴 프렌치 스컬프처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소독, 폴리시 지우기, 큐티클 정리하기는 인조네일 전 과제 내용과 동일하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손톱 표면을 샌딩하여 유분기를 제거하여 줍니다. 손톱 주변에 남아있는 먼지를 더스트 브러쉬를 사용하여 털어내 줍니다. 손톱의 유분기를 제거하기 위해 피부에 묻지 않도록 소량 사용하여 프라이머를 도포하여 줍니다. 자연 네일에 폼지를 끼워줍니다. 폼지 앞면에 스티커를 폼지 뒷면에 붙여 폼지를 탄탄하게 해줍니다. 손톱의 옐로우 라인의 모양에 맞게 폼지를 재단하여 줍니다. 폼지의 양쪽 면을 잡고 손톱의 커브에 맞도록 구부려 준 뒤 손톱 밑 부분에 끼워줍니다.
폼지의 아랫면 접착 부위가 너무 느슨하면 손톱의 C커브가 20에서 40%가 나오지 않을 수 있으므로 유의하여 붙여줍니다. 화이트 파우더를 이용하여 프리 엣지와 자연 네일의 경계부를 연결해 줍니다. 화이트 아크릴 볼을 옐로우 라인 부분에 올려 스마일 라인을 좌우 대칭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스마일 라인을 좌우 대칭이 되도록 만들어주고 아크릴 파우더와 리퀴드의 비율은 1대 1.5의 비율로 너무 묽지 않게 믹싱하여 줍니다. 화이트 파우더에 얼룩이 생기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브러쉬의 팁 부분을 사용하여 작은 아크릴 볼을 스트레스 포인트 부분에 올려줍니다. 스마일 라인에 아크릴볼을 올려 선명하고 세밀하게 만들어줍니다.
양쪽 smile line이 대칭을 이루는지 확인해 줍니다. Clear 또는 핑크 파우더를 smile line과 자연 네일의 경계 부위에 올려줍니다. 너무 많은 양의 볼을 올리지 않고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유의해서 올려줍니다. High point의 능선이 자연 네일과 연결될 수 있도록 모양을 잡아줍니다. 첫 번째 올린 아크릴과 경계가 생기지 않도록 lunula 부위의 빈 부분을 채워줍니다. 너무 많은 볼의 양을 올리지 않도록 주의해서 올려줍니다. 시술자의 양 엄지손톱을 이용하여 연장된 네일의 stress point 부분과 자연 네일의 경계 부위를 지그시 눌러 연장된 부분의 C커브를 만들어줍니다. C커브의 각도가 20에서 40%의 비율로 완성되도록 합니다. 아크릴릭이 완벽히 굳은 뒤에 폼질을 제거합니다. 아크릴릭이 완벽하게 굳어지지 않으면 연장된 부분이 손상될 수 있으므로 확인 후 폼질을 제거하여 줍니다. 연장부의 shape이 square형으로 나올 수 있도록 파일의 각도를 90도 유지하며 filing합니다.
연장된 네일의 표면 굴곡을 샌딩하여 줍니다. 더스트 브러쉬를 이용하여 손톱 표면에 남아있는 먼지 및 이물질을 제거해 줍니다. 광택용 파일을 이용하여 광택을 내줍니다. 큐티클 오일을 소량 바른 후 유분기를 제거하여 줍니다. 이때 유분기는 멸균 거즈로 완벽히 제거해 줍니다.